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바로 대한민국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와보고 싶은 섬, 낚시인들의 천국, 바로 추자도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추자도를 가고는 싶은데 오는 배편이라든지 금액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상당히 궁금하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. 맞지? 음, 그래서 낚싯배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추자를 배를 타고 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. 추자도에서 민박을 하게 되면 뭐 금액이 대충 어느 정도 드는지 얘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추자도에 대한 낚시 소개, 배를 타고 오는 운송수단 등 뭐 시간대별로 여러분들께 종합적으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. 추자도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꼭 이 영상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. 시작해 볼까요? 제주시 추자면에 있는 추자도입니다. 낚시꾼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음직한 이 추자도는 사시사철이 낚시 피크 시즌이라 할 만큼 천혜의 낚시터입니다. 적도 부근에서 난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겨울철 감성돔을 필두로 돌돔, 벵에돔, 참돔, 농어, 부시리, 방어 등 날씨만 좋다면 계절별 대상어가 거의 다 있는 낚시꾼들의 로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낚시 장르 또한 루어 낚시부터 찌낚시, 원투낚시, 돌돔 처박기 등 모든 낚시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낚시꾼들의 섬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. 바로 추자도입니다. 추자도 본섬은 추자교로 이어진 상추자도와 하추자도를 잇는 두 개의 섬으로 이어져 있고요. 그 외 횡간도, 추포도 등 추자를 포함한 네 개의 유인도와 서른여덟 개의 무인 부속섬들과 열을 거느린 추자군도로 불리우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내노라는 부속섬들의 유명 포인트들, 그리고 추자 전체가 포인트라 해도 무방할 만큼 수많은 도보 포인트, 심지어 방파제에서도 흔하게 돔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. 추자도로 가는 방법은 사선을 타고 들어가는 방법과 객선을 타고 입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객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객선은 육지에서 추자도로 가는 배편과 제주도에서 추자도로 가는 배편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배편은 해남군 우소영항에서 추자도를 경유해서 제주도로 가는 배편, 그리고 완도군 완도 여객터미널에서 추자도로 가는 배편이 있습니다. 이 두 항의 차이점은 바로 입출항 시간, 그리고 차를 실을 수 있는 카페리인지 아니면 빨리 가는 쾌속선인지, 그리고 목적지가 상추자도인지 하추자도인지가 있습니다. 먼저 해남 우소영항에서 출발하는 배를 보도록 하죠. 이 배는 퀸스타 이 호라고 합니다. 차량 선적이 불가한 쾌속선입니다. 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출항하여 오후 네 시 상추자항에 도착하여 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가량 걸립니다.
요금은 성인 기준 삼만 삼천 원 정도 되네요. 제주항에서 가는 배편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상추자도에 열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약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여객요금은 약 만 사천 원 정도입니다. 제주항에서 오시는 분들은 주로 비행기로 제주도에 가셔서 오시는 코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죠. 퀸스타 이 호는 해남에서 추자도, 그리고 제주에서 추자도로 하루에 일 회 운항합니다. 다음은 완도 여객터미널에서 출발하는 송림 블루오션입니다. 이 선박은 카페리선으로 개인차를 싣고 갈 수가 있어요. 가격은 이렇게 천차만별입니다. 완도항에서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에 출항을 해서 열 시 삼십 분 하추자에 도착을 합니다. 시간은 약 세 시간 정도로 쾌속선보다는 좀 느린 편입니다. 제주에서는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출항해서 세 시 사십오 분, 약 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화물은 각 선사마다 틀리지만 낚시인 기준으로 일 인 약 오천 원 정도의 화물 배송으로 실을 수가 있습니다. 예매는 여객선 닷컴 또는 각 선사 홈페이지에서 미리 승선권을 예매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원도권이기 때문에 약 일주일 전까지는 날씨를 보시고 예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파도가 많이 치거나 기상 악화 시 운항이 결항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외 사선을 이용해서 가는 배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선은 보통 진도 또는 해남에서 가는 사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. 낚시인들이 잘 아시는 대형 커뮤니티 인낚이나 디낙 등에서 선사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왕복 선비가 당일 기준으로 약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선입니다. 야영이나 민박 시에는 돌아오는 날 배 인원 문제로 약 이만 원 정도 추가로 비용이 듭니다. 시간은 해남이나 진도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가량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외 갯바위 낚싯배 비용을 알아볼게요. 추자도는 제주특별자치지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종선제도로 거의 대부분 운영되고 있습니다. 사선이 추자도에 실어주고 현지 배인 종선이 갯바위에 실어주는 형식입니다. 현지 종선 갯바위 출조 비용은 일 인에 약 오만 원 정도 측정되고 있습니다. 야영 시에도 추가로 비용이 올라갑니다. 육지에서 당일치기 낚시 기준은 사선비 칠만 원, 그리고 종선비 오만 원, 그리고 밑밥, 미끼 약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, 그렇게 합치면 약 한 십팔만 원 정도의 금액이 예상이 됩니다. 민박은 낚시인 기준으로 일 인에 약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이며 삼 끼 식사 포함한 금액입니다. 낚시를 하고 있으면 도시락을 배달해 주죠. 밑밥과 미끼는 육지보다 약간 비싼 금액으로 평균 미끼, 밑밥, 파우더 가격은 약 한 오천 원 선 이 정도의 예상을 합니다. 현지 민박 낚시를 할 분이시면 하루 갯바위 낚시 비용은 일일 숙박과 식사 오만 원, 그리고 선비 오만 원, 미끼와 밑밥 사, 오만 원 선으로 약 한 십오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현지에서 갯바위 위주로 낚시를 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전용선을 보유한 민박집에 묵으시면 상당히 편리합니다. 하지만 그런 집이 생각외로 많이 없기 때문에 예약이 잘 안 될 시에는 일반 민박집에 숙식을 하셔도 낚시 전용배와 연계를 시켜주시기도 합니다.
사선을 이용해서 일 박 없이 당일 낚시를 이용했을 때 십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의 순수 낚시 비용이 드는 반면에 사선으로 야영을 할 경우 약 이십칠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음식이나 식사 비용은 개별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겠죠. 하지만 일 박 이상 낚시를 하는 경우 민박 낚시가 훨씬 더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영상을 보다가 보니 그래? 낚시 두 번 정도 갈 비용이니 나도 한번 가볼 만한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짐 싸서 여러분들도 대물사냥 한번 떠나보십시오. 이틀 동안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. 어, 여기는 하추자도에 있는 민박집이고요. 삼 일 동안 낚시를 할 텐데 첫날에는 도보갯바위, 둘째 날에는 갯바위, 그리고 셋째 날에 방파제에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아, 초원아 빠이빠이 해야지. 많이 잡으세요. <laughs> 네. 니 선글라스 좀 깨끗하게 끼면 안 되나? <laughs>